민주당을 탈당해 만든 미래대연합이 설주완 변호사를 대변인으로 임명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민주당에서 선거캠프 대변인을 주로 맡았고, 최근까지 당 법률위원회 부위원장을 지내다 탈당한 인물입니다.
상식적이고 합리적인 비판이 내부 총질이라는 비난에서 벗어나서 진정으로 국민의 눈높이에서 이해되고 납득될 수 있는 정치를 할 것입니다.
그런데 설 변호사는 과거 뺑소니 사고로 벌금형을 선고받았던 걸로 확인됐습니다. 1심 판결문에 따르면 설 변호사는 법학전문대학원생이던 2011년 5월 1일 새벽 경북 경산시 삼풍동의 한 도로에서 앞 승용차를 들이받았습니다. 이 사고로 앞차에 탄 2명이 각각 전치 3주와 2주 부상을 당했습니다. 설 변호사는 즉시 정차해 피해자들을 구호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않고 도주했다고 판결문에 적시됐습니다. 설 변호사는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도주 차량, 사고 후 미조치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, 대구지방법원 재판부는 250만 원 벌금형을 선고해 그대로 확정됐습니다.